찾겠습니다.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8장 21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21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시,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도다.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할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좀 침울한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우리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 또 그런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일까요? 그 갈피를 잡아야 이 오늘 본문을 해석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실은 좀 침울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만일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너희는 이 세상에 속했다. 너희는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하는 말입니까? 아니면 예수님 모르는 세상에게 하는 말입니까? 우리에게 하는 말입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아닌데요. 우리는 아래서 나지 아니했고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셔서 하나님 품에서 나온 자들 아닙니까? 우리는 이제 죄 가운데 있지 않고 정죄함이 없는 가운데 있는 자들 아닙니까? 왜 그렇게 예정론도 모르는 소리를 하십니까? 이건 우리가 아니라 세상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희망의 단어가 문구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설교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찾아보십시오. 찾아보십시오. 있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희망이 되는 문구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설교 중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지난 한 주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의 한 주는 뭐 그렇게 즐거운 한 주는 아니었습니다. 뭐 유독 힘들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울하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올 수 없는 곳으로 가신다고 하니 유대인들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이 자살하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 수 없는 곳이라 하면 죽음 이후의 세상을 말하는 것 같으니까 아이고 예수님이 자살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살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까요? 예수님은 자살하셨습니까? 아니면 우리에 의해서 살인당하셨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자살했습니까? 아니면 우리에 의해서 살인당하셨습니까? <laughs> 우리 요한복음 10장 17절에서 18절 성경을 가지시면 한번, 제가 이걸 저기 띄운다는 걸 깜빡했습니다. 10장 17절에서 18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이거 아닙니까? 10장 17절 아닙니까? 요한복음. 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내 목숨을 버리기 때문이니 이는 다시 얻기 위함이라. 아무도 내게서 빼앗지 못하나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스스로 버렸다고 하니까 스스로 죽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자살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표현은 뭐 이성적으로는 맞는 표현이지만, 근데 저는 자살이란 단어를 쓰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살했다고 하면 그거는 되게 차가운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살이라는 단어를 쓸 때 우리는 흔히 분통에서 자살하지요. 너무 분통해서 몸에 기름을 뿌립니다. 아니면 너무 괴로워서 그렇습니다. 아니면 죽을 병에 걸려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제 그만 안락사 시켜달라 그러던지, 아니면 생물학적으로 우울증이란 병이 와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은 우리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물론 스스로 죽음으로 나아가셨지만 그 이유가 뭐냐면 희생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그냥 죽임 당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생명을 가지신 분이시기에 그 생명을 스스로 해할 수 있기에 생명이 해지는 자살을 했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에 의해서 죽임 당하셨습니다. 인간은 진짜 악하고 또 약합니다. 힘이 들면 있잖아요. 여러분 참 힘이 들면 힘이 듭니다. <laughs> 사람이 아프면요, 아픕니다. 사람이 외로우면 외로워요. 참 사람은 약한 존재입니다. 에이, 긍정의 사고방식을 가져라. 마음만 바꿔도 해고물도 맛있는 단물이 된다. 우리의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개뿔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늙어갑니다. 해고물인 줄 알고 그 어떻게 단물인 줄 먹습니까? 우리 교회가 이제 우리 교회란 이름으로 이제 지낸 지 한 1년 6개월 정도 이제 딱 됐습니다. 많이 됐나요? 적게 됐나요? 우리 교회가 걸어온 걸음이 우리의 노력과 힘과 뭐 어떤 결단과 각오로 됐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됐습니까? 우리 교회는 열심히 행위를 가르쳐서 여기까지 왔습니까? 예수님이 다 하셨습니다라는 그 말로 여기까지 왔습니까? 우리 교회는 망할 거라고, 곧 망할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우리 교회는 안 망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배는 영혼을 살리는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는 안 망합니다. 망합니다. <laughs> 100년 갈까요? 잘 쳐줘봐야 100년이고 그냥 좀 못 쳐주면 한 1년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는 영원한 겁니다. 맞죠? 영원한 것만 진짜입니다. 그걸 진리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라는 간판은, 우리 교회라는 건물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진리가 아니고 붙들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건물과 이 간판을 무너뜨리셔서라도 반드시 영원히 지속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귀하냐면요, 공중의 새보다 귀합니다. 들의 백합화보다 귀하고요. 천하보다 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중에 제일 귀한 게 뭘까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중에 제일 귀한 거 한번 꼽아보세요. 제일 귀한 게 뭘까요? 하나님이 만든 거 중에 제일 귀한 거 뭐 있죠? 예? 천사보다 여러분이 귀합니다. 피조물 중에 가장 귀한 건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제일 귀해요.
그러니까 자기 부인하지 마시고 자살하지 마시고 억지로 십자가 지지 마시고 열심히 자학하지 마시고 오래오래 잘 사세요. 예수님께서 완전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십자가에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혼을, 모든 사람을 그때 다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예배 빠지셔도 됩니다. <laughs> 그러면 중요한 게 있어요. 성도는 우리 가운데 성령이 거주합니다. 하나님의 전입니다. 성령이 있으면요, 형제를 사랑합니다. 성령이 있으면요, 성령의 그 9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8개입니까? 9개입니까? 뭐 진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계시면 헌금을 드립니다. 전부를 드립니다. 성령이 계시면 성경을 읽을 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성령이 계시면 예수님만 오롯이 보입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있습니까? 여러분 성도 맞습니까? 성도 아니죠? 이게 사탄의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사탄의 말이라고요. 네 안에 이거 없잖아. 너 성도 맞니? 너 성도 아니야. 꿈 깨. 좀 더 매진해. 좀 더 앞으로 나아가. 이게 사탄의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왜 우리 가운데 성령이 없습니까? 왜 아직 너희 가운데 성령이 없죠? 예수님이 아직 영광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셨으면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있습니다. 이미 충만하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이 뭐죠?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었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이 믿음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어떻게 봐야 될까요? 성경 해석을 해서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저도 이걸 해석을 해야 됩니다. 남일로 보지 마시고 여러분도 해석을 해보세요. 설교를 한다 치면 이거를 진짜로 볼 거예요? 가짜로 볼 거예요? 진짜 믿었을까요? 가짜로 믿었을까요? 그럼 그 믿었던 사람들 십자가 앞에서 다 어디 갔습니까? 그럼 믿음이 왔다가 없어지고 갔다가 오고 그럽니까?
<laughs> 그러면 이 믿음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진짜입니까? <laughs> 진짜 가짜. 예, 정확합니다. <laughs> 진짜기도 하고 가짜기도 합니다. <laughs> 왜 이게 진짜냐면 오늘 본문의 제일 중요한 단어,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단어가 뭘까요? 우리는 아래에서 났어요. 죄 가운데서 죽었어요. 아무 행위도 못해요. 지금 설교를 듣는데 마음이 뜨거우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오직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주 예수만 보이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늘 본문에 가장 제가 보기에 아름다운 단어는 이겁니다. 28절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28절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아버지 가르치신 대로 이것을 말하는 줄 알리라. 가장 아름다운 단어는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입니다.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들려야 하리라. 세상에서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단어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는 십자가입니다. 이보다 아름다운 단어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십자가라는 말씀이 전해지면 성령이 충만한 겁니다. 저는 사실은 효율충이거든요. 효율충입니다. 왜 효율충이냐면 성격이 게으릅니다. 그래서 뭔가를 움직일 때는 성과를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큰 맘 먹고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서 효율적이지 않은 사람들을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성격이에요. 뭐가 맞나 뭐가 틀리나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삼국지로 따지면 유비 같은 사람 저는 진짜 싫어합니다. 조조를 좋아합니다. 공자 싫어합니다. 장자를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아울렛에서 이렇게 일을 시켜보면 그 알바들이 있잖아요. 알바들이 손님들한테 엄청 친절한 알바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아주 막 이렇게 감정도 해가면서 제 감정까지도 챙기는 아주 친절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의 그런 사람들은 일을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일보다는 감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일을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고객하고 싸웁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과정보다는, 감정보다는. 뭐가 맞는가 틀리는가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람은 다 다양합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사람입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중간에 끼인 자 같기도 어떨 때는 이랬다가 어떨 때는 저랬다 그럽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참고로 지루한 건 싫어합니다. 지연이가 아까 반주하다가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를 3번 할 줄 알았죠.
그랬던 것 같아요, 느낌이. 왜냐하면 앞에도 세 번 했으니까. 근데 두 번만 합니다. 왜요? 전 지루한 걸 싫어해요. 여러분이 예상하는 걸 싫어해요. 어? 너랑 맞춰야 돼? 네가 예상하는 것도 싫어. 뭔가를 <laughs> 얘기를 하면 미리 알면 재미가 없잖아. 성격이 <laughs> 그래요. 왜 한숨 쉬어요? 그래서 제 안에 두려운 게 있는데, 십자가를 전하는 게 지겨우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잖아요. <laughs> 성격 자체가 지겨운 걸 싫어하는데 이걸 이리 돌려막고 저리 돌려막고 요래 입혔다 저리 입혔다 해도 어떻게 평생 합니까? 평생 안 할 겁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뭐 장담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근데 전혀 아직까지는 십자가란 말이 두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매주 이렇게 설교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왜 십자가를 말하는 게 지겹지 않냐면 이렇게 매주 설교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이에요. 설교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니까 그냥 던지고 사람이 어떻게 듣든 그냥 가볍게 여기고 던지고 잊어버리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안 돼요. 이 교회에 누가 책임집니까? 예수님이 책임져요. 근데 제가 골머리 싸매고 있다고요. 어떻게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요. 한 사람 한 사람 걱정이 되고 또 한 사람 한 사람 내 탓 같고 그래요. 골머리를 싸매고 있다고요. 그래서 저는 도무지 십자가가 지겹지 않아요. 헌금 내는 것보다 돈이 좋아요. 예배보다 중요한 게 너무 많아요. 세상에 욕심낼 게 너무 많아요. 진리로 살기보다 가면을 쓰고 속이면서 삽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웃고 있지만 집에 가면 그렇게 웃지 않아요. 가면 쓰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십자가가 늘 필요합니다. 너무 세상 사는 게 귀찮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중에 맞추시면 문화상품권 5,000원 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중에 세 글자입니다. 맞춰보세요. 뭐라고? 나도로 아닙니다. 자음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기역, 치읓, 이응입니다. 개꼰대. 기역, 치읓, 이응. 귀찮아 아닙니다. 괜찮아. 귀찮아 누굽니까?
괜찮합니다. 괜찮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괜찮아라는 단어가 필요한가요? 괜찮아라는 단어가 필요한 인생이 구원받은 인생입니다. 괜찮아라는 단어가 필요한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에요. 실수한 인생이고 넘어진 인생이에요. 완벽하지 않은 인생이에요. 괜찮아라는 단어는 그때 필요해요. 나는 괜찮은데, 나 잘하고 있는데, 정진해야 되는데 왜 괜찮아라는 단어를 나한테 주냐? 난 열심히 천국도 확보해놨고 지금 천국에서 큰 상도 받아야 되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12장 11절 말씀이 그랬어요. 그 이름을, 아니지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 했으니 영접하고 믿어야지. 왜 그렇게 힘 빠지는 소리를 하십니까? 그 뒷구절 뭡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뒷구절이 뭐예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라. 안 된대요. 혈통도 안 되고 안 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너희는 깨닫지 못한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다. 너희 아비는 마귀다. 뒷구절은 그렇게까지 얘기해요. 그럼 어떻게 우리는 예수님께 갑니까? 못 온다 임마. 어떻게 옵니까? 인자가 들리면, 인자가 들리면 온다. 십자가 내가 지면 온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지겹지 않아요. 이 말이 괜찮다 그 말이에요. 괜찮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이 말 안 했어요. 왜 이 강은식 너는 왜 자꾸 십자가만 얘기하냐? 성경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는데 왜 십자가만 얘기하냐? 부활까지 얘기해야지. 예수님이 부활한 다음에 다 이루었다 안 했다니까요. 십자가 지시고 부활 다 이루었다 했단 말입니다. 저는 바나나킥 좋아해요. 알죠? 그러나 여러분이 바나나킥을 저한테 선물을 해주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저는 지겨운 걸 싫어해요. 바나나킥 좋아하지만 자갈치도 먹고 싶어요. 썬칩도 먹고 싶고, 저 수 나쁜 걸 먹는다고 엄마는 또 욕하고 있다고요. 다른 건 다 끊겠는데 과자는 못 끊겠어요. 종합 선물 세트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십자가 안에 다 있습니다. 십자가를 여니까 그 안에 사랑도 있고 부활도 있고 생명도 있고 자기 부인도 있고 내 구원도 있고 다 있다고요.
우리 한번 성령이 어떻게 오는지 한번 아닙니다. 요거 한번 요한복음 12장 32절 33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아멘. 아무도 예수님에게 가지 못합니다. 오지 못합니다. 내가 들리면 내가 너희를 한 사람도 잃지 않고 이끌겠다. 나에게로. 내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예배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성령을 어떻게 보내시는지 한번 다음 구절 우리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기서 영혼이 떠나가시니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 바리새인에게 넘겨주니라 했을 때 그 단어입니다. 저걸 영혼이 넘겨주니라라고 번역을 하려니 좀 뭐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떠나가니라고 번역한 거예요. 영혼을 넘겨줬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팔아 죽음과 배신으로 넘겨줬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인 믿음이 없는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선물을 주기 위해서 성령을, 자기의 영혼을 우리에게 넘겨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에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는데 나는 뭐가 없다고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럼 예수님은 언제 머리를 두셨을까요? 예수님이 언제 머리를 두셨습니까? 어디에 머리를 두셨습니까? 예? 저기에 두셨네요. 머리를 숙이니, 이 단어 똑같아요. 머리를 두시니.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고는 십자가에서 머리를 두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영혼을, 성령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애들을 이제 제가 열심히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왜 제가 민찬이 앉혀가지고 수학과 영어를 가르치는 줄 압니까? 맞춰보세요. 1번 민찬이를 사랑해서, 2번 학원비가 아까워서. 맞았습니다. 학원비가 아까워서. 저는 효율충입니다. 사랑이 없어요. 학원비가 아깝기 때문에 가르칩니다. 요즘 열심히 가르치고 있는데 아직도 소인수분해하고 있습니다. 소인수분해 중학교 1학년 요 두 장 안에 끝나는 거거든요. 아직 그거 하고 있습니다. 소인수분해 너무 어렵더라고요.
나는 자연수의 제곱의 지수는 다 짝수라는 걸 이해하는 데까지 엄청 오래 걸렸어요. 여러분 이해하셨어요? 모든 자연수의 제곱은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가 짝수입니다. 제가 이걸 민찬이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얼마나, 이거 은서가 물어봐가지고 제가 이거 얼마나 이해한다고, 내가 이해를 해야 설명을 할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이게. 제가 이해를 합니다. 이제 지금 모든 자연수의 제곱을 소인수분해하면 모든 지수가 짝수입니다. 그러는 와중에, 어쨌든 그러는 와중에 어제 우리가 이렇게 교회 밥을 하면 보통 토요일 저녁은 애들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미나가 생일 선물로 받은 쿠폰이 있었어요. BHC 치킨 쿠폰인데 그것을 이제 치킨 쿠폰과 1.25리터 콜라가 있는 쿠폰을 애들에게 시켜줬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 갔죠. 집에 가니까 애들이 치킨은 다 먹었고 콜라만 1.25리터 다 못 먹잖아요. 그래서 반쯤 남은 겁니다. 그래서 아내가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혜원이가 그 콜라를 보면서, 콜라를 혜원이가 유심히 보더니, 민호 오빠 왜 콜라는 여기 분명히 있는데 없다고 써 있어? 그러는 거예요. 그 민아가 무슨 소리야? 진짜. <laughs> 야, 이건 그 말이 아니겠지. 왜 없어용 써 있어? 얘네들의 수준이 이래요. <laughs> 왜 콜라가 있는데 왜 이게 없어용 써 있냐고. 없어용, 없어용. 치킨집에서 왔으니까 업소용이 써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해가 돼요. 애들이 업소용을 보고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요? 아빠, 민호 오빠도 이해가 안 되니까 우리 집에 에이스가 왔어요. 야 임마, 그게 지금 모르겠는 거야. <laughs> 여러분 이거 몰라도 콜라 맛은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 업소용을 가지고 애들 세 명이서 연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 모습 같아요. 그죠? 우리가 뭘 진리를 알려고 <laughs> 성경을 열심히 독파하면서 이건 없단 말이구나. <laughs> 우리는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어요. 예? 도무지 없어요. 아비가 마귀라서. 이거 예정론하고 무슨 반대되는 얘기를 하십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2장만 읽고 설교 마치겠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서 8절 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예정론은 십자가 안에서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천국으로 가는 예수님이라는 5톤 화물차, 죄와 사망으로 죽었던 우리를 싣고 가십니다. 그냥 싣고 가는 게 아니라 갑발을 너무 튼튼하게 치십니다. 깔깔이를 몇 개나 치십니다. 그리고 괜찮다 하십니다. 그리고 천국까지 이끌고 가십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라는 말이 우리에게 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라는 말이 지겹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라는 말이 언제나 우리에게 위로와 사랑과 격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실력과 나의 자랑이 아니라 십자가만 바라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로 사는 인생.